경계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KIA 타이거즈의 신인 이 감독 이범호.
사십 대 초반의 경험이 부족한 감독으로
눈길을 끄는 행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준비된 리더로 평가되며 시범 경기에서 팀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이에 기아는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십이일 한화 이글스와 맞붙었는데
그날 선발은 귀환한 괴물 류현진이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를 떠나 한화로 복귀한 그에게 이날은 첫 경기였습니다.
기아전에는 큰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결과는 사 이닝 동안 삼 안타 삼 삼진 일 실점입니다.
일 회에는 김도영에게 선제 적시타를 내주는 등
천하의 류현진도 살짝 긴장한 모습이 보였지만 이 회부터는 완벽했습니다.
그의 특유한 칼날 제구와 다양한 변화구는 여전했고
팔꿈치 수술 이후 걱정되었던 구속은 개막전인데도 불구하고 백사십팔 킬로미터를 찍었습니다.
시즌 중에는 백오십 킬로미터도 충분히 가능해 보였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었어도 레벨이 다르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투구였습니다. 한화에서 선수 생활을 한때
후배인 류현진과 함께했던 이 감독. 류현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십사 일 잠실에서 열리는 두산 베어스전을 앞두고 컨트롤은 여전히 탁월하고
구위와 구속도는 미국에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이 백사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왔으니 그 정도면 몸 상태가 백 퍼센트로 보입니다. 라며 류현진을 극찬했습니다.
이어서 타자들은 투수의 구위도 중요하지만
컨트롤이 좋은 투수를 상대로 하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네 개의 다양한 투구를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분석을 제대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한화 시절의 후배일 수는 없습니다. 이제 적으로 대치됩니다.
칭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은근슬쩍 자신감도 보였습니다.
이 감독은 그래도 우리 타자들이 한번 쳐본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두 번의 타석이지만
직접 상대를 해보면서 류현진이 어떤 공을 좋아하고
어떤 공을 쳐야 하는지 등을 직접 느낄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감독은 마지막으로 어떻게 던지는지
어떤 투구를 자주 사용하는지 등은 전력 분석팀에서도 파악했을 것입니다.
물론 시범 경기이기에 모든 것을 보여주지는 않았겠지만 갑자기 투구 방식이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타자들도 계속 경험을 쌓으면서 상대 투수에 대한 적응을 하며 충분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년에 몇 번 만나는 게 중요한데 일, 이 번 만나고 삼, 사 번을 만나는지는 모릅니다.
로테이션이 돌아오면 만나게 될 것입니다. 특정 투수에만 주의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kbo 리그 구 팀 가운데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류현진, 한화 이글스 과의 경기를 먼저 치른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류현진의 투구를 보고 경계심을 느꼈다.
십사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리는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를 앞두고
그 전 한화전을 회상하며 말했다.
류현진은 지난 십이 일 기아를 상대로 사 이닝 동안 삼 피안타를
허용하고 무사사구 한 개와 실점 일을 기록하여 구 대 일로 팔 회 강우 콜드 승리를 이끌었다.
감독은 류현진이 직구 이십구 구, 커패스트볼 십구, 커브 십일 구.
체인지업 십이 구 등 다양한 투구를 섞어 던진 것에 주목했다.
감독은 류현진의 여전한 제구력을 강조하며
네 개의 다양한 투구를 완벽하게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말했다.
타자들은 스피드보다는 제구가 뛰어난 투수를 상대로 하는 것이 더 어렵기 때문에
다음에는 분석을 정확히 해야 할 것 같다.
매우 경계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그는 예전에도 제구력은 좋았지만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훨씬 젊었기 때문에 체력도 더 좋았을 것이고.
지금은 제구 자체가 분명히 더 개선되었다고 비교했다.
이어서 한화 시절인 이천육에서 이천구 년 류현진과 함께했던 경험을 회상했다.
통산 타율이 영 점 이칠일인 감독은 같은 팀에서 활동하면서 류현진을
몇 번 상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 할 칠 푼을 칠 수 있었던 것이라고 웃으며 말했다.
감독은 류현진의 약점으로 지적되었던 구속에 대해서도
구위와 스피드가 미국에서보다 훨씬 개선된 것으로 보인다.
최고 구속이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에 달했으니 거의 백 퍼센트 체력.
상태가 좋다고 볼 수 있다고 밝혔다.
그는 미국으로 가기 전에는 팀의 타격이 좋지 않았지만
지금은 한화의 타격도 향상되었다며 마운드에서
편안하게 던지면 매우 좋은 구질이 나올 것이라고 경고했다.
다만 류현진을 상대로 삼 안타를 뽑아내는 것은 중요한 일이었다.
감독은 계속 접전을 펼치며 적응하면 충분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한편 두산 내야수 박준영은 최근 훈련 중 타박상을 입어 이날 경기에서 결장했다.
후배로부터 사인볼 한 상자를 요청받은 두 감독은 서로 반가운 인사를 주고받았다.
서울 잠실구장에서 십사 일에 치러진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앞두고 두 감독의 만남이 이야기된다.
이범호 감독이 이승엽 감독을 찾아 첫 인사를 나누었는데,
이는 그의 감독으로서의 첫 인사였다.
이범호 감독은 전화가 많이 늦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정중한 인사를 했고,
이승엽 감독 역시 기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인 이승엽 감독과 천구백팔십일 년생인 이범호 감독은 오 세 차이가 나는데,
이천삼 년 이승엽 감독이 일본으로 떠나기 전 함께 찍은 사진이 있다.
당시 삼 년 차였던 이범호가 이승엽의 사인볼을
받아들이며 함께 찍힌 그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후배의 요청에 이승엽도 기꺼이 응하고
이범호는 박스 가득한 사인볼을 받았다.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이승엽 감독에 이어 이번 시즌에는 이범호 감독이 취임했다. 두 감독의 반가운 만남은 영상으로도 남겨졌다.